Hello everybody, CCB English Hour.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현지 영어 회화 담당의 손경탁입니다. 이 시간에 보실 본과 내용을 스크린을 통해서 미국에서 하고 있는 순수한 현지 회화 발음 그대로를 hearing을 하시고 내용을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Oh boy, I have a terrible headache. It's just killing me. Darn it.
Oh, I'm sorry to hear that. Sounds like you have a cold.
Well, I think so, but I'm not sure.
Have you seen Dr. Brown?
No, I don't think it's that serious.
Well, why don't you take some aspirin then?
Good advice. Do we have any?
Maybe. Why don't you go and check?
네, 재미있는 대화 내용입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은행에서 여러 가지로 빚을 많이 져서 애를 먹게 된다면은 곧 파산 선고라도 해야 되겠구만. 누가 그러니까 옆에다가 아니에요. 뭐 그렇게까지 심각하다고는 생각지 않아요. 이렇게 영어가 바로 흘러나올 수 있어야 된다면 여러분 영어 참 훌륭한 것이 되겠죠? 자, 여러분 아닙니다. 뭐 그렇게까지 일이 심각하게 벌어졌을 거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자, 영어로 어떻게 표현을 하시면 되시겠습니까?
No, I don't think it's that serious. No, I don't think it's that serious.
네, 특히 여기에서 이 I don't think라는 용법은 꼭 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참 좋은 거죠. 어떤 못난 아가씨 보고 You're ugly. 당신은 되게 못생겼구나. 추물이구나. 이렇게 하면 그렇지 않아도 얼굴이 못생긴 그 아가씨는 얼마나 심정이 상하겠습니까? 그러나 교양 있는 사람은 그렇게 안 쓰고 I don't think you're beautiful. 당신이 그렇게 아름다운 얼굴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 보세요. 그러면 훨씬 마음의 그 감정이 부드러워지는 것입니다. I don't think 꼭 여러분 외워놓으시기 바라고요. <clears throat> 자, well, why don't you take some aspirin then? 누나가 그런 얘기죠. 아, 그렇다면 왜 그 아스피린이라 좀 먹어보든지 그렇게 할 것이지 골치만 아프다고 쩔쩔매고 그렇게 뭐냐. 누나가 그러죠. Well, why don't you take some aspirin then? Then 그렇다면 take some aspirin. 아스피린이라도 좀 why don't you take 먹어보지 않고 그러느냐. 여기에서 우리 꼭 외워놔야 될 것이 있죠. 이 약을 복용한다 할 때 약을 복용하는 것은 꼭 take란 단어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꼭 여러분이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you'd better take some aspirin.
천천히 영어로 해드리면 You'd better take some aspirin. 당신은 아스피린을 좀 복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take aspirin, take medicine 이런 말들이 흘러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어느 미국 사람에게 뭐 서양약이란 걸 별거 다 먹어봤어도 이렇게 맨날 빼빼하게 하고 영양실조에 걸린 것처럼 이렇게 애를 먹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 그럼 한번 그 왜 저 중국 한약이라도 한번 잡숴보시지 그러세요. Why don't you take some Chinese medicine? 이 take를 가지고 써야 한다는 얘기죠. 자, well, why don't you take some aspirin then? 아, 그렇다면 그 아스피린이라도 좀 먹어보지 그러느냐? 그러니까 <clears throat> 대답이 Do we have any? 우리 집에 아스피린 있나요? 하고 누나한테 물어보는 것이죠. Do we have any? 혹시 그럼 우리 집에 아스피린 있습니까? 대답이 maybe 그랬죠. 어쩌면 있을지도 몰라. Maybe. Why don't you go and check? 아, 직접 그럼 가서 한번 조사를 해보시지 그래. 즉, 왜 그럼 직접 가셔서 한번 찾아보시지 그래. 그 찾아본다는 말을 try to find라는 말 쓰지도 않고 go and check라는 말을 써. Why don't you go and check? 좀 더 다른 말로 하면 why don't you go and check yourself? 그 말인데 why don't you go and check? 이렇게 쓰고 있는 재미있는 대화죠.